안녕하세요. 독거또랭이에요. 오늘은 지나가다 발견한 한식 뷔페를 찾아가고 있어요. 한식 뷔페 먹은 지 좀 됐더니 속이 떨리네요. 하하. 역시 한국 사람은 밥힘 아니겠습니까? 여기 공단지대 밥집인 것 같은데. 또 공단밥이 잘 나오죠. 케케케. 냉큼 가봅시다잉. 여기네요. 일오삼 한식뷔페. 제일 가까운 역은 가재울역이고 인천 서구 백범로 691 1층이네요. 네이버 지도엔 나오지 않고 카카오맵에만 표시됩니다. 1좀 해라 네이버. 버스 타고 가는데 153이 뭘까 하고 눈여겨봤습니다. 전화번호도 아니고 153이 대체 뭘까요? 궁금하니 들어가 보자고요. 조용한 구내식당이었어요. 아주 깔끔하네요. 아직도 코로나 방역에 신경 쓰는 청결식당이군요. 자리는 꽤 됩니다요. 여쭤보니 근처 회사에서 100명 정도 드시는 곳이라고 하더라고요. 식수가 적을수록 반찬이 잘 나오는 법. 원산지 확인하세요. 김치는 전부 직접 담그신다고 말씀하시더라고요. 덜덜. 구석구석 깔끔함이 느껴지는 식당이에요. 미루크 커피 기본이 된 식당이군요. 허허허. 옆엔 공기정화를 위해 나무가지 심어 놓으시고 훌륭합니다잉. 후식 하나 더 추가요. 식혜. 헐랭 단독 6000원. 반찬 구경하러 가볼까요? 뭐가 깔끔하니 많은데요. 흰밥 있고요. 흑미밥 맞지? 이거 갓김치, 갓도로. 직접 담그신다는 배추김치. 호빵튀김, 열맞춘 거 보소 덜덜. 호빵 제식 훈련 잘 돼 있네요. 하허. 잡초무침, 풀떼기 싫다잉. 김밥 속재료가 우엉 때깔 좋게 잘 조리셨네요.
오예, 오이, 은근 오이향 싫어하시는 분이 꽤 되던데 또랭이는 없어서 못 먹죠. 헐랭 제육이다. 때깔 보소. 오늘 더 잘 만났다. 잡초무침 빼고는 완벽한 반찬들입니다잉. 캐캐캐. 오늘 국은 무슨 국일까요? 순두부국 오예. 야무지게 한번 담아보겠습니다. 이 정도 반찬들을 6000원에 주시다니 해자해자 사패자 식당을 발견했네요. 가끔 들려야겠습니다잉. 제육 많이 많이. 잡초 무침은 냉정한 평가를 위해 어쩔 수 없이 담았습니다. 하하. 풍미 함유량이 높아 보이네요. 일반 식당에서 나오는 순두부국 제육인 줄 알았는데 김치제육이었어요. 이러면 반칙인데. 6000원 백반 아주 구성 알찹니다. 일단 제육부터. 김치 보이시죠? 예? 뭔 말이 필요할까요? 김치 제육은 그냥 치트키입니다. 김치가 맛있어서 아주 최상의 상태로 볶아졌어요. 우엉 달달하니 맛있고요. 닭김치가 뭔 맛이었더라? 제 입맛엔 별로네요. 쓴 것 같기도 하고 또랭이 입맛 아직 덜 자랐나 봅니다. 역시 김치는 배추김치. 역시 직접 담그셔서 중국산 김치맛하고는 틀리네요. 잡초 생각 없이 너무 많이 퍼왔네. 몸이 건강해지는 맛입니다. 순두부국은 평범한 맛이었어요. 여기 김치가 맛있어서 그런지 김치제육 퀄리티가 지리네요. 그냥 밥 강도가 따로 없더라고요. 다른 반찬 다 필요 없고 김치제육만 있어도 밥 두 공기는 먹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오이 방금 밭에서 따온 것 마냥 생글생글하고요.
사장님께 여쭤보니 아쉽게도 식단표는 따로 없다고 하시더라고요. 제육김치 나오는 날도 방문할라 했는데 뭐 이 정도 손맛이면 다른 메인 반찬들도 맛이 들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153이 뭐냐고 여쭤보니 성경에 있는 이야기라 하셨습니다. 그물을 쳐서 물고기를 잡았는데 물고기가 안 잡혀서 그분이 하라는 대로 그물을 쳤더니 153마리의 물고기가 잡혔다고 합니다. 그랬다고 합니다. 어쨌든 밥은 한 번 더 먹어야 할 듯합니다. 밥 강도가 틀림없습니다잉. 잠시 자리 좀 비우겠습니다. 밥강도 많이 데려왔어요. 하하하. 진심 집에 싸가고 싶은 녀석이네요. 먹어도 먹어도 질리지 않은 맛. 한 번 더 가져다 먹을까요? 아닙니다. 다이어트 해야 합니다. 케케케케. 제육김치가 다 해결했네요. 잡초무침이 조금 힘들었고 다른 반찬들은 완벽했어요. 진짜 잘 먹었네요. 해자 해자 사패자 식당 따보. 미루구 커피는 못 지나치죠잉. 살 빼려면 미루구 커피 끊어야 되는데. 오늘 일오삼 식당 와서 간만에 건강하게 한 끼 한 것 같습니다. 사장님 잘 먹었습니다. 또 올게요. 지나가다 아무 식당을 들어가도 한식 뷔페는 본전은 항상 뽑는 것 같아요. 건물 뒤편에 주차장도 있으니 지나가시던 분들은 한번 방문해 보셔요. 또랭이는 내일 찾아올게요. 또 봐, 또 봐.